이쁘게 하고 왔다.
특별한 날이잖아요.
아, 특별한 날, 특별한 날.
무슨 날이죠?
이뻐지는 날이에요.
작전명 이십 대로 돌아가기.
아, 진짜 너무 예뻐.
나 이쪽 그려야 되는.
진짜?
어떡해.
아니 근데 너무 투박하게. 밥밥만 하다 집안이 다 무너지. 두 시간 반 만에 나갑니다.
갑시다.
하고 무슨 천국의 문이 열리는군.
밝다, 밝다, 밝아.
밝다. 어디 가죠 저희?
이대 가자 우리. 어, 이대 어딨어?
이대.
이대 파우치. 거기가 우리 최 피디가 그래도 잘 아니까.
이대 맛집을 제가 추천해드릴게요.
알겠어요.
이대 나오셨나봐요.
반짝반짝. 너무 좋다. 다 이대생들이잖아.
너무 예쁘다. <laughs> 웃는다.
아, 섹시한.
<laughs> 이대생들의 최고 맛집.
이번 역은 이대, 이대역입니다.
이제부터 주문 걸어야 돼요. 이십 대.
어, 나 이십 대? 이게 자꾸 주문을 깨버리네.
<laughs> 파스타 맛집.
<laughs> 오, 여기 큐점이야.
아, 여기는 원래 케이에프씨.
아, 아, 아.
어, 여기가 이대생들의 최고 맛집. 가봅시다. 언니 오늘 뭐 드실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거. 라자냐 같은 거 일단.
맞아요. 그쵸. 기본으로 먹어야 되고.
어. 이거 뭐나? 이거, 이거? 뇨끼?
여기 대표 메뉴가 이거야. 어, 바질 뇨끼.
뇨끼?
바질 페스토. 바질 아니야. 바질 페스토랑 이제 감자, 치즈 으깬 거 동글동글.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게 뭐 스테이크 같은 것도 있나?
응, 고기류.
그러면은 스테이크랑 라자냐랑 뇨끼 마, 많은가? 뭐 샐러드, 뭐 샐러드?
음, 샐러드.
그렇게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코딱지 나왔어. 얘는 지금 자기가 나왔는지도 모를 거야.
네. 우아하게.
자, 식전빵. 샐러드 나온다, 샐러드. 샐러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문어 감자 샐러드.
문어?
네.
문어 좋아하지. 데이트 느낌으로 생각하고. 또 뭐가 나와?
얘 라자냐. 라자냐 좋아하세요?
내 돈 주고는 잘 안 사 먹어. 아, 그러니까 이런 곳에 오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남편이 뭐 순댓국집 이런 데나 가봤지.
음. 이거 언니 이거 칼로 썰어서 먹어.
아, 진짜? 아, 아, 아.
이거를 이게 널찍한 면이라서 이렇게.
아, 아, 그게 면 하나라고?
이 여러 개 층층이 있는 거라서.
나 되게 막 아는 것처럼 라자냐 먼저 시켜놓고. <laughs>
바질 뇨끼요. 감사합니다.
이게 여기서 제일 맛있는 베스트 메뉴.
어, 이거는 그냥 이렇게 숟가락으로 이렇게 떠먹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같이.
응, 맞아. 어때요?
너무 맛있다.
<laughs> 어, 뭐, 뭐 이렇게 많이 나오지?
와, 처음 먹어보는 맛. 와, 이거 뭐지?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많이 주시지? 언니 해산물 드세요?
너무 좋아하지. 나, 내 인스타 피드 봤나? 도원이 생일 때 모든 회, 물회.
어, 회. 물회.
응. 아, 이거 저, 저 집게로 했어야지. 또 나온다, 또 나온다, 또 나온다. 대박. 존맛탱이.
네. 스테이크다, 스테이크.
대박. 요즘 이십 대도 대박은 말하지.
대박 안 나. 박박. 진짜는 짜짜 이렇게.
어?
대박이라고 하면 조금 올드하고 진짜는 짜짜 막 이런 식으로.
진짜.
어, 또 나오네?
진짜 많이 먹어.
아니, 먹다 죽겠는데요.
짜짜 박박.
아니야.
삼십 대죠?
정답입니다.
짜짜 박박. 진짜 대박. 이거 어떡해?
다 먹어요.
와, 나 너무 행복해.
오, 뭐야. 언니가 행복하니까 저도 좋아요.
이거랑 상관없이 끄고 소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십 대는 그런 소리 내면 안 돼.
제이엠티.
뜨거울 텐데.
음, 존맛. 아, 나 남편이랑 오고 싶다.
나중에 한 번 더 오세요.
응, 응, 뭐야, 그냥 올려, 올려. 안녕하세요, 정자님이시구나. 진짜 맛있어.
어, 너무 많이 주셨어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기가 와.
결혼하셨어요?
그럼요. 애가 둘이죠.
성별 어떻게 돼요?
형제입니다.
아들 둘이에요?
네, 아들 둘.
우리 모임에 아들 여섯이.
<laughs> 여기서, 여기서.
오,
어때요? 머리가 띵하는 맛?
너무 맛있다. 이 집 너무 잘해요. 아, 감사합니다.
배경 예쁘다.
맨날 우리 집 뒤에 어수선한 분위기 보다.
음,
<laughs> 왜 이렇게 밝지?
<laughs> 세상이 아름다워 보이는 게 아닐까?
되게 눈부시다.
<laughs>
어제까지만 해도 완전 우리 비 쏟아져가지고 우리 촬영 어떻게 그랬잖아.
음. 그러니까 온 김에 이대도 한번 들르셔야죠.
이대 가야지. 이대생들이 또 가는 또 그런 감성적인 곳들이 또 있을 거야. 이대도 가고, 어, 잔디밭 누워야지.
잔디밭. 어.
<laughs> 누워야 돼.
<laughs> 혹시 와보신 적 있으세요?
쇼핑하러 막 <laughs> 이십 대 초반에
아, 그럼 학교 안은 한 번도 안 들어가 보신 거예요?
갈 일이 없지.
더우니까 어디 한 오 분만 <laughs> 걷고 들어가.
그니까 짐보따리가.
<laughs> 여기가 이제 딱 정문.
어머, 나 여기 있어 이러고.
어, 이대 나오셨나봐요.
아, 내가 또 이대 나온 사람이랑 또 같이 일을 할 줄이야.
<laughs> 가시죠. <laughs> 저게 대강당이에요.
아, 어, 학교 왜 이렇게 이뻐? 원래 이렇게 이쁜 걸로 유명한가?
그래서 오, 유명한가?
어, 너무 예쁜데? 어, 반짝반짝.
어, 이십 대, 이십 대.
외부인은 못 들어가지.
들어갈 수 있는 층이 있고 이제 열람실 쪽은 못 들어가고.
어. 어, 잔디밭이야. 여기서 맥주 까야지. 맥주 먹어도 돼, 여기서?
아,
너무 좋다. 다 이대생들이잖아. 아, 우리 자식 좀 그 어느 누구도 이대로 올 수가 없어.
이씨씨라고 들어보셨어요?
아니.
이화 캠퍼스 컴플렉스라고 복합단지. 강의실도 있고 뭐 스타벅스 있고 막 이런.
아, 진짜? 이대 스벅 갈 수 있나?
<laughs> 네, 네, 갈 수 있어요 거기.
외부인 갈 수 있나?
그래서 여기가 저기가 이제 쉬는 곳, 계단.
그럼 저기는 이렇게 앉아서 뭐 하는? 아,
계단이고 여기가 이제 이화 동산. 여기가 저희 이대생들의 산책 코스.
우리 엄마 아빠한테 자랑해야지. 엄마, 이대 갔다 왔어. 그러면 <laughs> 우리 엄마 좋아할 거야. 외국 갔다. 어머, 여기 봐봐. 네, 하늘 봐.
저쪽 서보실래요?
오, 진짜 너무 예쁘다.
<laughs> 와, 너무 예쁘다. 네.
지금은 그럼 학교 안 나가고 있나?
졸업만 앞둔 상황입니다.
아, 졸업식 때 내가 짜장면 사줘야지.
아! <laughs> 아니, 아직 안 찍었어요.
졸업사진 다 찍었겠다. 어.
스냅 사진이라고 요새.
아, 내가 찍고 싶은 대로?
응. 거기서 포토샵도 다 해주고.
괜찮다.
응.
요즘 또 그렇게 하는구나.
음. 여기가 의자예요. 그래서 여기 앉아서 막 스냅 사진 찍고 이래요.
아,
만약 언니가 학생이라면 뭘 제일 하고 싶으세요?
응. 남자 만나야지.
그거 말고 그거 말고 다른 거.
왜? 많이 만나야지.
말. <laughs>
<laughs> 배불러서 이제 힘들다. <laughs> 쭉쭉 처진다 이제.
배부르고 날씨 이러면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지. 여기가 딱 그 졸업의 명 장소.
아, 여기서 사진 많이 찍는 거?
네, 졸업사진.
어. 어, 너무 예쁘다.
<laughs>
놀러 온 거 같다 진짜.
이뻐요.
너도 바람 한번 쐴래? 너무 안개만 있으니까. 너무 시원하다.
음, 그늘지니까.
어.
<laughs> 뮤직비디오 같아요.
비디오?
음악 뭐 깔아드릴까요?
섹시한. 여기 이대야, 이대.
<laughs> 웃는다.
아, 예.
<laughs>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아, 너무 좋았어. 너무 맛있는 거.
여기 땀이. 음, 고생하셨어요.
<laughs> 아, 지금 우리가 외출 몇 시간 했지?
음.
너무 짧았는데 짧게 너무 좋았다.
음, 알찼어요.
너무 알찼어.
응. 저도 혼자 오던 학교 언니랑 와서 너무 재밌었고.
팔월 달에 최 피디 졸업할 때 학사모 한번 쓸어 오고 내가 뿌듯하게 내가 키운 거 마냥.
<laughs> 음, 나 그만 찍어야겠다.
음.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 다음 영상에서 봐요. 최 피디 집이 이쪽인가?
네, 바로 앞에.
집에 가서 한잔할까?
<laughs> 불금이니까. 저는.
오늘까지 놀아야지. 신나게 놀고 맛있는 거 먹고 내일부터 달리자.
그쵸. 그쵸. <laughs>